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헐입니다. 오늘은 바나툰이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요. 이 게임은 바로 28가지, 아, 29가지의 엔딩을 모아서 여기 이 엔딩을 보는 게임입니다. 제가 아까 한번 해봤어요. 시작하겠습니다.
Go, go!
Go go! 자, 여기서 딱따구리. 제가 이걸 예전에 도티TV에서 봐서 다 어떻게 하는지 알아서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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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나무로 올라갈게요. 아하하. 곰이 쫓아오죠. 아들. 살았어요. Yes. 다시 또 올라가고요. 오, 중심. 응? 오, 싫어요? 뭐냐? 야! 야, 안 돼! 안 돼! 아. 중심 서다가 늙어서 죽었어요. 싫어요?
그 게임 이름이 뭐라고?
바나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펌펌펌. 땅을 파고 들어가요. 아니, 어디까지 오는 거야? Yes! 성공할 때마다 yes를 외치는 우리 바나툰. 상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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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살았네. 다행, 다행, 다행. Yes! 안 돼, 밟지 마! 큰일 났다. 박아! 아, 네. 우와. 이번엔 다시 딱따구리로. Yes! 곰이랑 만나죠. 그래서 물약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곰, 에휴, 곰 따위가 지금, 아, 슈퍼파워. 아, 근데 지금 뭐죠? 아, 물약을 먹어놨더니 이상한 갑자기 햄버거를 먹어야지 이러면. 후! 먹고 있어요. 아, 맛있겠다. 군침 딱 돌죠? 아, 뭐야? 아, 이빨 다 빠지는 거.
여기 자꾸 광고 나오네. 다시. 이번에 다시 따따구리로. Yes. 다시 나무로 올라가고. 오잉. 아, 또 곰이 쫓아와요. 이러면 옆으로 가보죠. 아, 옆으로 줄을 던져서 가네요. Yes! 어, 뭐야, 얘. 이상한 부족! 아! 노래는 왜지? 라라라라라라. 댄스 배틀. 이 친구들 춤 춘대. 아, 배신. 아, 잘 가. Yes! 아! 잠깐 하고. 아니야, 아, X. 다시. 이번엔 땅속으로. 아니, 왜 자꾸 여기까지 내려와? 여기로? 뭐야? 오! Yes! 다리 그냥 파워. 아, 엎드려! 아! 그리고 아, 아닌데요? 살금살금. 이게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뛰어가! 어, 싫어요? 아, 아니, 이거 뭐야! 이럴 수가. 딱따구리로. 다시 나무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역시 또 곰이 쫓아오죠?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아, 안 돼! 뭐하세. 다시 딱따구리? 인력 먹고 날려버리겠습니다. 말이 안 되죠. 생명인가? 아, 오. 오, 아름다운 저랑 같이 가시죠. 응, 뭐야? 뭐야, 날라갔어. 삽을 파고 내려가겠습니다. Yes! 다시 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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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웁스. 아니, 밝으면 안 돼! 막아! 어, 다행히. 아니, 스파르타! 하하하, 빠! 아, 졌어요. 다시. 그냥 딱딱거리로? Yes! 우와, 나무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름 또 공이 쫓아오겠죠? 아, 안 돼! 어, 잘했다. 다시 위로 올라갔어. 어, 번개 뭐냐? 안 돼. 어, 뭐야? 난 날아올라. 잘 가, 안 돼. 다시. 다시 딱딱구리. 다시 나무 위로 올라와서 아까 그 차원 통제 뭐 어떻게 되는지 보죠. 고마, 제발 쫓아오지 마. 살았다. Yes. 더 올라가죠? 다시 번개로 가자. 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자원이동. 어, 뭐야? 솔라, 솔라. 어, 뭐야, 이거? 당연히 이거지. 아니, 뭐야, 안 돼. 안 돼. 아니, 뭐야, 번개. 아! 아, 네. 우리 바나나 친구가 벌은 자주 쓰였죠? 응, 상관. 삽으로 파고 내려갈게요. Yes. 웁스 웁스 해줘야죠.
우와. Yes! 막아줘야죠. 우와.
이거 언제 왔어?
아니, 뭐 갈게요. 안 돼, 바나나. 바나나 구워 먹으려고 그러나? 안 돼, 살려줘. 아, 이거 뭐냐? 아니, 뭐야? 어머머, 여장을, 어머머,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아가씨로 변신하네요. 어어어, 어, 아, 빨리 도망가.
지금까지
기다려. 어, 뭐야? 운인데 제가 좋아하는 빨강색으로. 어, 뭐지? 오케이. 이제 끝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